사직동 토박이가 읽어주는 롯데 이야기, 네, 룩에미 사직동 야구해설 안녕하십니까, 오피입니다. 네, 추석 연휴를 세고 돌아왔습니다. 뭐 다들 명절은 다 연휴 다 보냈을 거라 생각을 하고 또 돌아왔는데요. 오늘은 또 경기 리뷰를 준비를 했습니다. 10월 6일에 있었던 KT 위즈전 경기인데요. 굉장히 명승부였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포스트 시즌인 줄 알았어요. 날씨도 원래 같으면 이제 가을야구 하는 날씨고, 그렇게도 경기 내용도 굉장히 전체적으로 고급 경기였다, 이렇게 평가를 내릴 수 정도로 굉장히 좋은 경기였는데, 이날 경기에 저희가 10대 9로 힘들게 이겼습니다. 힘들게 10대 9로 정말 천신만고 끝에 이겼고, 제가 굉장히 오랜만에 그 경기를 시작부터 끝까지 거의 다 이제 각 잡고 볼 수 있었던 그런 경기인 것 같은데요. 오랜만에 되게 좋은 경기가 나와서 이 경기는 꼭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 팀 전체로서도 시즌 중에서 중요한 경기 중에 한 경기였는 게, 이날 승리로 이제 첫 승패 마진 플러스 6이 되었습니다. 올 시즌 내내 플러스 5까지만 가고 플러스 6까지 진입을 못했었는데, 이날 경기 승리로 하면서 이제 플러스 6이 이제 처음으로 했고, 그리고 공동 6위까지 올라갔고요. 64승 58패 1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5위 자리가 내려오진 않고 5위가 계속 바뀌고만 있어요. 뭐 기아, 뭐 두산, LG 뭐 이렇게 계속 바뀌고 있는데, 이날 경기가 끝나고는 다시 5위가 LG가 되면서 게임차가 세 게임차에서 줄어들지 않고 있는데, 결국은 올 시즌은 그 맨 마지막에 결국 이 5위 경쟁팀들하고 잔여 경기들을 두세 경기씩 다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항상 두세 경기 안쪽으로 이 간격을 유지를 하다가 결국 맞대결 때 이게 뭐 결과가 나올 것 같아요. 맞대결 때 완전히 호흡기를 떼든지 아니면 기적과 지역전을 하든지 뭐 이럴 것 같은데, 아무튼 뭐 끝까지 이 손에 땀을 놓을 수 없는 굉장히 흥미진진한 시즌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 유관중 시즌이었다면 무관중이 아니었다면 훨씬 더 좋았을 텐데 그런 점 굉장히 많이 아쉽습니다. 사실 지금 같은 시기에 야구장 가면 진짜 재밌거든요. 날씨도 시원시원하게 좋고, 네, 경기 내용도 너무 좋아서 되게 좋은데 그런 부분이 좀 많이 아쉬운 것 같습니다. 우선 그래서 10월 6일 경기 리뷰를 한번 쭉 해보겠습니다. 이날 경기가 경기도 되게 경기 시간도 길었고요. 그래가지고 얘기하기 되게 많은데 중간중간에 또 분석들도 좀 찾아놨기 때문에 얘기를 조금 길게 하게 될 것 같은데요. 아무튼 잘 들어주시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라인업은 1번 타자 2루수 오현석, 2번 타자 우익수 손아섭, 3번 타자 좌익수 전준우, 4번 타자 1루수 이대혁, 5번 타자 지명타자 이병규, 6번 타자 중견수 정훈, 7번 타자 유격수 마차도, 8번 타자 3루수 한동희, 9번 타자 포수 김준태였고요. 선발은 9승에 도전했던 박세웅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KT 위즈는 1번 중견수 배정대, 2번 3루수 황재균, 3번 지명타자 로하스, 4번 1루수 강백호, 5번 우익수 유한준, 6번 좌익수 조용호, 7번 2루수 박경수, 8번 포수 장성우, 9번 유격수 심우준 선수였고요.
그 다음에 선발은 데스파이네 선수였습니다. 이 데스파이네 선수가 제가 연초에 했을 거예요. 연초에 이 선수가 굉장히 올 시즌 잘할 것이다. 그리고 이 선수를 우리 팀이 공략하기가 좀 쉽지 않을 것 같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제 예상보다는 데스파이네 선수가 성적이 뭐 조금은 떨어집니다만 그래도 KT 에이스로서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서 어느 정도는 뭐 제가 예상에 맞았던 것 같아요. 지금 시즌 15승 7패를 기록을 하고 있고 방어율은 평균 자책은 4.18인데 사실 이 데스파이네 선수의 가치는 평균 자책점보다는 거기서 나옵니다. 그 이닝 히팅 능력. 네. 데스파이네 선수가 굉장히 이닝을 많이 먹는 선수고, 그래서 사실 KT 입장에서는 그 알칸타라 선수보다 더 그 데스파이네 선수가 평균 자책이 다소 높지만 훨씬 더 그 팀 기여도가 높은 선수라는 걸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 많이 나온 김에 데스파이네 선수의 기록을 좀 보면은 벌써 185이닝을 투구를 했어요. 네, 30경기에서 185이닝이니까 평균 소화이닝 6이닝이 넘습니다. 6이닝이 넘고 WAR은 3.09 정도지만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만 일단 KT는 선발진이 그렇게 두텁진 않았기 때문에 올 시즌 시작할 때는 굉장히 이런 이닝 히팅이 되는 그 튼튼한 선발 투수로서 굉장히 잘해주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 갑자기 KT 방송처럼 됐는데, 네. 이거는 약간 제가 데스파이네 선수를 처음 봤을 때 되게 약간 되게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뭔가 그 레퍼토리도 다양한데 되게 구속도 쉽게 쉽게 150을 넘기고 막 155도 쉽게 쉽게 찍고 해서 이 선수 되게 매력적이라는 생각이 많이 있어가지고 아마 이런 얘기가 조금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순서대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우선 1회 말부터 이제 점수를 뽑았습니다. 1회 말에 선두 오윤석 선수가 안타를 치고 나가가지고 손아섭 선수가 우전 펜스 직격한 적시 2루타 치면서 1대0으로 도망갔고요. 그 다음에 좋았던 게 이제 3번, 4번이 나란히 이제 1루 땅볼, 3루 땅볼 치면서 팀 배팅이 되면서 이제 추가 득점을 하면서 2대0으로 이제 기분 좋게 출발을 하게 됩니다. 사실 이런 플레이들이 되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런 뭐 진루 땅볼, 희생 땅볼 이런 것들이 대단히 중요하거든요. 사실 야구를 잘하는 팀이 되려면 이런 플레이가 나와야 돼요. 항상 적시타를 때리고 항상 적시 홈런 칠 수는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1점을 뽑아내줘야 할 때 이렇게 그 희생타들 쳐주는 거 굉장히 좋았다고 생각이 되고요. 하지만 호락호락하지 않죠. KT도 2회 초에 선두타자 유한준 선수 안타 치고 나가가지고 오늘 경기가 사실 2회부터 좀 묘한 상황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이거를 소위 법력이라고 많이 표현을 하는데 조용호 선수가 투수 강습 타구를 쳤어요. 그래서 그 박세웅 선수의 발끝을 맞고 튀어나간 것이 투구판을 맞고 튀어오르면서 내안타가 됩니다. 이러면서 무사 1, 2루가 되고 박경수 선수가 뭐 안전하게 번트를 돼가지고 1사 2, 3루가 되고 장성호 선수가 유격수 땅볼로 2대1을 만듭니다. 이렇게 서로 이제 땅볼로 주거니 받거니 점수를 내면서 2대1이 됐고, 하지만 2회 말에 또 바로 도망해 가는데 2회 말에 선두타자 정훈 선수가 안타를 치고 나가서 한동희 선수가 시원한 우전 2점 홈런 치면서 4대1로 도망갑니다. 이 홈런이 이제 시즌 13호 홈런이었고 정말 저는 그 누구보다 한동희 선수가 홈런을 칠 때 제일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진짜로. 네, 우리 팀의 미래니까. 네, 근데 이 홈런도 사실 우전 홈런, 그러니까 밀어서 나온 홈런인데요. 그래서 제가 제 기억에 한동희 선수가 올 시즌 밀어친 홈런이 되게 많은 것 같아서 한번 찾아보니까 시즌 13개 홈런 중에서 우월 홈런, 그러니까 밀어 넘긴 홈런이 6개고요. 그 다음에 좌월 홈런 잡아당겨서 넘긴 게 5개, 중월 홈런이 2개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우타자면은 잡아당기는 좌월 홈런이 많아요. 보통 그게 많은데 한동희 선수는 재미있게도 우월 홈런이 많다는 점. 그 우월 홈런, 그러니까 밀어 넘기는 홈런이 대단히 기술적으로도 훨씬 더 높고 그 다음에 파워도 훨씬 더 강해야지 할 수 있는 홈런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왜냐면 타이밍이 늦은 상황에서 손목 힘으로 이제 밀어 넘기는 거기 때문에 우월 홈런이 조금 더 이제 기술적으로 높은 홈런이라고 많이 평가를 하는데, 한동희 선수가 우월 홈런이 많다는 점은 역시 이 선수의 파워나 그리고 그런 이제 완벽한 스윙이 나올 때 그런 스윙의 완성도 이런 것들은 역시 의심할 게 없다고 생각이 들고, 이 정도 페이스면 15개 이상 홈런은 충분히 칠 것 같은데 아무튼 한동희 선수의 앞으로가 훨씬 더 기대가 많이 되는 그런 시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4대2로 4분의 1로 기분 좋게 도망갔는데 문제는 이 뒤에 3회 말, 4회 말에 이어진 찬스가 계속해서 있었어요. 있었는데 여기서 이제 도망을 못 가면서 또 아쉬운 게 또 똑같은 1사 3루 상황에서 리오 선수가 또 적시타 이때는 못 쳐주고 그래가지고 아쉬운 상황이 나왔는데, 이렇게 되면서 본능적으로 아, 5회가 어렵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생각이 들고 약간 또 좀 쎄했던 게 이날 박세웅 선수가 피홈런이 없었단 말이에요. 1회부터 4회까지. 근데 올 시즌 박세웅 선수의 특징이 매경기 홈런에 맞습니다. 그래서 이 뭔가 역전 홈런을 두들겨 맞을 것 같은 몹시 불안감과 함께 5회 초를 출발하게 되는데, 역시나 아니나 다를까 선두타자 심우준 선수가 안타 치고 나갑니다. 안타 치고 나가서 또 도루까지 성공하면서 무사히 2루가 되고 1번 배정대 선수가 우전 선상, 우익 선상 타고 나가는 적시타 치면서 4대 2로 도망을 가고요. 그 다음에 강백호 선수가 시프트를 뛰는 주중전 안타. 그러니까 3루수 한동희 선수가 2루 베이스 뒤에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뛰고 나가는 안타 치면서 2-4 1, 2루가 됐고, 사실 이 강백호 선수의 안타가 나오고 저는 이기서 투수를 바꿔줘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우선은 그 5번 유한준 선수가 좀 부상으로 교체가 돼가지고 이제 김민혁 선수가 들어와 있는데, 참 이상하게 이렇게 좀 뭐랄까 급작스럽게 교체돼가지고 안 올린 타순에 있는 선수가 갑자기 뜬금없는 홈런을 치는 경우 제가 되게 많이, 되게 많이 봤어요. 그래가지고 이 뭔가 상황이 굉장히 불안한 거예요. 굉장히 불안했기도 하고, 이 박세웅 선수의 공이 사실 배정대 선수를 승부할 때부터 어느 정도 힘이 떨어지게 눈에 보일 정도였거든요. 근데 강백호 선수까지 가면서 그러니까 황재균 로하스 선수한테 맞지 않은 것만 정말 천만다행인데, 여기서 약간 그 벤치의 약간 욕심이라고 할까요? 그게 이제 5회 이상까지 잡았으니까 한 타자만 잡으면은 이제 승리 투수 조건이 갖춰지기 때문에 아마 승리 투수 요건 때문에 투수를 교체하지 못한 것 같아요. 근데 결국 결과론이겠지만 어떻게 보면 이건 약간 요행을 바란 기용이었거든요. 사실 KT에서 가장 잘 치는 타자 중에 한 명이 강백호 선수가 타석에 있고, 그 다음에 박세웅 선수 힘이 떨어졌고 하니까 사실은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었는데 이거를 냅둬가지고 결국에 위기를 처했고, 김민혁 선수도 결국은 이제 4구 이제 볼넷으로 출루를 시킵니다. 그러면서 2, 3 만루가 됐고, 저는 여기서는 그러니까 2, 3 만루가 만들어지는 상황에서는 투수 교체를 안 하는 게 맞다고 봤어요. 왜냐면 이 상황에서 바꾸는 이미 늦었어요. 이미 늦었고 어차피 투수 교체를 하나 박세웅 선수가 계속 가나 결국은 요행을 바라는 상황은 똑같거든요. 왜냐면 이 상황에서 삼진을 잡을 수 있는 뭔가 확실한 투수를 내기에는 아직 5회밖에 안 되기 때문에 부담이 되게 크거든요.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이 상황을 이제 매조지하고 싶으면 구승민 선수를 내야 되는데, 그러면 7회 8회는 누가 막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쭉 갔고, 그리고 결국 6번 조용호 선수가 중전 안타를 치면서 이제 따라 잡히게 되는데, 여기서 또 홈에서 정훈 선수가 정확하게 송구를 하면서 강백호 선수 태그가서 잡아냅니다. 이렇게 되면서 4대3으로 리드를 유지를 하긴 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뭐 이런 플레이들 굉장히 아름다운 플레이들이었고, 뭐 홈에서 다소 충돌이 있긴 했지만 다행히 두 선수 다 뭐 별 크게 다친 적이 없어서 참 다행인데, 아무튼 이런 아름다운 그 상황 연속, 아름다운 플레이 연속 속에서 아쉬운 거는 저 5번 김민혁 타순에서 투수 교체를 해보는 게 어떻을까 이런 생각이 조금 들었어요. 네, 그런 생각이 잊혀지고 이 경기에 약간의 아쉬움 이런 게 있었고, 그리고 제가 박세웅 선수가 5회만 되면 불안하다고 저는 약간 생각을 했는데 기록을 보니까 5회 터진 게 아니고 6회에 터졌습니다. 그 올 시즌 기록을 보면은 6회에 POPS가 1.051이에요. 네, 1.051입니다. 그래서 다른 때는 OPS가 2회가 이제 0.877이고 나머지는 그래도 0.8 이상 되지 않거든요. 네, 근데 6회에 많이 터진다는 역시나 아직 박세웅 선수가 스태미너적인 부분이 많이 좀 해결이 되지 않았다 이런 부분도 있고, 뭐 부상 복귀 첫 해니까 그런 것도 있는데, 사실 박세웅 선수의 이런 스태미너적인 부분 때문에 굉장히 많은 고민을 많이 했고, 팀에서도 어떻게든 살을 찌우기 위해서 유명한 일화가 있죠. 최준석 선수가 팀에 있을 때 이제 최준석 선수와 룸메이트를 시켜가지고 이제 강제로 그 야식을 매일 섭취시키기 위한 그런 뭐랄까 사육이라고 해야 되나? 네, 그런 걸 했음에도 불구하고 겨우 내내 매일 치킨을 먹였는데 2kg밖에 찌지 않았다는, 예, 전설과 같은 설화가 있는데, 아무튼 박세웅 선수가 조금만 살이 붙으면 훨씬 더 좋은 투수가 될 텐데 참 이게 살이 안 붙네요. 근데 또 나이가 들면 체질이 바뀌기도 하니까 뭐 박세웅 선수가 한 7, 8kg 정도만 더 몸이 좀 살이 붙으면은 이런 체력적인 부분이 많이 개선이 될 것 같은데 그런 건 좀 항상 아쉽긴 합니다. 네, 아무튼 박세웅 선수가 이렇게 5이닝 3실점 하고 내려갔어요. 뭐 나쁘지 않은 투구였어요. 이날 8피안타 2사사구를 내줬는데도 불구하고 어찌어찌 잘 막으면서 92구 투구수로 그래도 5회 이상을 막아줬고, 그리고 이제 6회 초에 박진영 선수가 나오는데 여기서 선두 타자 박경수 선수한테 동점 홈런, 솔로 홈런을 맞게 됩니다. 올 시즌에 박진영 선수가 피홈런이 왜 이렇게 많은가라는 좀 느낌이 들었어요. 제가 찾아보니까 시즌에 48경기 38.2이닝 투구를 했고 피홈런 7개인데, 근데 또 재밌는 게 사실 체감은 되게 뭔가 엉망진창인 것 같은데 블론 세이브는 3개밖에 안 돼요. 1승 4패 17호이고 블론 세이브 3개밖에 안 돼서 그래서 이 상황에서 사실 박진영 선수를 내는 게 과연 최선이었을까라는 생각을 하긴 했는데, 근데 또 따지고 보면 다른 선수를 딱히 내기도 좀 애매하긴 해요. 그래서 이거는 결국 결과론으로 봐야 된다고 생각이 들지만 사실 그 부상 복귀 이후에 박진영 선수가 사실 페이스가 별로 좋지 않은 건 사실이라서 뭔가 조금은 고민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리고 배정대 선수한테 이제 사구 내주면서 몸에 받는 볼을 내주면서 여기서 투수 최준용 선수를 기용을 하게 됩니다. 저는 이 상황에서 사실 최준용 선수보다는 오현택 선수가 올라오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왜 그러냐면 일단 황재균 선수가 다음 타자였던 황재균 선수가 우완 사이드암 언더 상대로 대단히 약합니다. 시즌 2할 3푼 3리의 타율, 3할 1푼 3리의 출루율, 2할 8푼 3리의 장타율, OPS가 0.597을 기록을 하고 있고, 이게 황재균 선수의 시즌 기록으로 보면 더 이제 차이가 많이 나는데, 황재균 선수가 올 시즌 3할 2푼 1리 타율에 3할 7푼 1리 출루율에 5할 8리의 장타율 기록하고 있어서 OPS가 0.880이에요. 그래서 대단히 좋은 성적 내고 있는데 OPS로만 치면 0.3 가까이 났거든요. 그래서 우완 사이드암 상대로 약하기 때문에 충분히 오현택 선수를 써볼 수 있는 기회고, 사실상 오현택 선수가 올 시즌 이제 우타자 전문 요원으로 이제 기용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그리고 지금 상황이 이런 타이트함이라고 해야 될까요? 4대3, 4대4로 동점이 된 상황이고 아직 6회고 또 상대는 베테랑 황재균 선수가 하니까 조금 더 노련한 선수를 기용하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또 최근에 그런 페이스나 최근에 기용이 이제 최준용 선수가 필승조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최준용 선수 이제 등판을 시켰는데 황재균 선수한테 보내주면서 2사 1, 2루 줬고 3번 로하스 선수한테 우중간 가는 싹쓸이 2루타 허용을 하면서 4대6으로 역전이 됩니다. 저는 이거를 보고 오늘 게임이 터졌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의 이제 구원진 패턴이 7회 최준용, 8회 구승민, 9회 김연중 패턴인데 6회 최준용 선수를 내가지고 이렇게 얻어 터지면 사실 7, 8회를 막기가 대단히 힘들어진단 말이에요. 그리고 KT도 불펜이 사실 나쁘지 않거든요. 나쁘지 않아서 좀 힘든 흐름이고 흐름 자체가 이제 4대2에서 뒤집어졌으니까 쉽지 않다고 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여기서 또 강백호 선수가 우전 2조 홈런을 터뜨리면서 4대8까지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건 아 완전히 끝났구나 하고 저는 막 누워 잤습니다. 예, 누워 잤는데 <laughs> 네, 또 한 10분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뭔가 해가 보니까 이게 또 뒤에 뒤집어집니다. 이게 참 뭔가 싶었는데, 그래서 박진영, 최준용 선수의 기용이 과연 최선이었을까라는 고민이 들긴 했지만 결국 결과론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허문회 감독 스타일이 한번 역할을 부여하면 잘 안 바꿔요, 어지간하면. 그래서 뭐 이게 틀렸다고 말 못할 거고 결국 결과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뭐 김건국, 김대호 선수 기록을 봐도 사실은 그렇게 막 월등하게 페이스가 또 좋지도 않거든요. 네, 김건국 선수는 9월엔 대단히 좋았어요. 9월에는 3.09 평균 자책 기록하면서 WHIP도 1.03 대단히 좋았는데 6월 들어가지고는 두 경기에서 지금 4.50 기록하고 있고, 뭐 나쁘지도 않지만 그렇게 막 대체할 정도로 막 엄청나게 좋다 이렇게 말 못하겠고, 그리고 김대우 선수가 9월에 의외로 안 좋았어요. 전 되게 좋았다고 기억을 하고 있었는데 9월에 되게 안 좋은 건 아니에요. 제가 좀 잘못 봤네요. 9월에 3.38 기록했는데 그렇습니다. 그래서 뭔가 기록적으로는 그렇게 큰 차이가 있다고 말 못하겠지만 역할을 한번 부여하고 바꿀 정도로 뭐 그런 건 아니었던 것 같아서 이거는 결국 결과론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아무튼 4대8로 뒤집어진 상황에서 이제 6회가 등장을 합니다. 6회 말에 2사 후에 이제 대량 득점을 하게 되는데요. 2사 후에 오윤석 선수가 좌전 안타를 치고 출루를 하고 그리고 투수 주권 선수가 등판을 합니다. 주권 선수가 올 시즌 KT의 필승조고요. 주권 선수가 지난 시즌에 이어가지고 대단히 좋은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네. 올 시즌에 지금 66경기, 66경기 출장을 해서 60.1이닝 동안 5승 2패 28호일이에요. 평균 자책 2.83. 네. 주권 선수가 작년부터 확실히 이제 기량이 만개해가지고 중간계투로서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하지만 이런 주권 선수를 손아섭 선수가 좌중간 2루타 치면서 5대8 따라가고, 또 전준 선수는 또 좌익선상 2루타 치면서 6대8로 따라가고, 이렇게 정신없이, 우익선상이네요. 전준 선수는. 네, 우익선상 치면서 정신없이 따라가고요. 그 다음에 이대호 이병규 선수가 연달아 볼넷을 얻어내면서 2사 만루에서 유원상 선수가 등판을 하게 됩니다. 또 유원상 선수도 올 시즌 다시 좀 부활을 한 모습 보여주면서 중간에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유원상 선수도 2승 1패 8호일드 60.2이닝 동안 3.59 평균 자책 기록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도 또 정훈 선수가 밀어내기 볼넷 얻어내면서 7대8까지 특급까지 따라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우주의 기운과 병력이 이제 우리 팀 쪽으로 오게 되는데, 마차도 선수가 사실 최근에 타격감이 별로 좋지가 않아요. 1할 때에 불과한데 3루 땅볼을 쳤는데 이게 이제 마침 방망이가 부러진 게 황재균 선수 쪽으로, 3루수 황재균 선수 쪽으로 정확히 같이 날아가면서 황재균 선수가 대시하면서 못 잡고 한 발 뒤로 물러나서 잡았어요. 그러면서 일단 마차도 선수가 한 두 발 더 갈 수 있는 시간을 번 거죠. 그리고 또 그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배트가 날아오고 하다 보니까 송구가 아무래도 좀 흐트러져 가지고 송구가 조금 짧게 가면서 강백호 선수가 발이 떨어졌어요, 1루에서. 그래서 8대8로 동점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실 뭐 KT의 수비가 문제가 있었던 게 아니고 정말 행운이 따른 거죠. 그런 부러진 배트가 수비 방해를 해주면서 이렇게 좀 뭐랄까 행운이 따랐고 이렇게 8대8로 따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7회 말에 선두 김준태 선수가 이제 볼넷 출루하고 이제 손아섭 선수를 막기 위해서 투수 하준호 선수가 좌완 투수가 등판을 하게 되는데요. 그리지만은 손아섭 선수가 우전하치면서 1-4 2-3루고 여기서도 또 행운이 한 번 더 따르는데 전준우 선수가 유격수 앞에 강한 타구를 칩니다. 강한 땅볼을 쳤는데 이것도 물론 타구가 강해서 실책은 아니지만 심우준 선수의 수비력이면 평소 같으면 이제 걷어낼 수 있는 타구인데 이것이 이제 글러브에 들어갔다가 나오면서 튕겨져 나오면서 적시타가 되고 9대8로 역전을 하고 1-4 1-2로 이뤄지게 됐지만은 여기서는 또 도망을 못 갔습니다. 아무튼 9대8로 역전을 했고, 그리고 8회 말에는 이제 KT 손동현 선수가 등판을 했고, 여기서 사실 한 점이 정말 절실했거든요. 왜 그러냐면 7회 8회를 구승민 선수가 정말 잘 막아줬어요. 7회 올라와가지고 7회 8회 2사까지 구승민 선수가 아웃카운트 5개를 처리를 해줬고 딱 30개를 던졌어요. 30개를 던지고 그리고 이제 아웃 4개 남은 상황에서 마무리 김원중 선수가 등판을 했는데 사실 8원중의 마무리를 8회에 내는 게 약간의 도박수긴 해요. 근데 구승민 선수가 사실상 지금 불펜 에이스고 무리를 시킬 수 없었기 때문에 한 템포 빠르게 교체를 했고 일단 8회는 어찌어찌 막았어요. 좀 쉽진 않았지만 막고 했는데 사실 저는 이때 내면 사실 김원중 선수의 최근 페이스가 그렇게 좋지도 않고 해서 8회는 막을 것 같은데 9회 한 점을 주고 세이브를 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처음부터 들었거든요. 그래가지고 8회 한 점만 내주면 오늘 경기를 이길 것이다 이렇게 느낌이 왔는데 그것을 김준태 선수가 정말 기가 막히게 우중간 가는 2루타 쳐주면서 이제 도망갈 수가 있었고 10대 8 카운트를 만듭니다. 그리고 한동희 선수가 1루에서 홈까지 열심히 열심히 뛰어가지고 들어가는데 정말 한동희 선수가 그렇게 안 느리게 생겼는데 생각보다 되게 느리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 정도 타구면은 좀 여유 있게 살아야 되는데 정말 힘겹게 다소 그 여유 없게 사는 거를 보고 아, 역시 이대호의 후계자다. 발이 느린 것도 좀 저렇게 닮았을까 이런 생각이 조금 들었습니다. 네, 이제 9회가 됐습니다. 9회가 됐는데 사실은 대단히 쉽지 않았어요. 대단히 쉽지 않았고 일단 선두타자 대타 문상철 선수는 중견수 뜬공으로 아웃을 시켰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좀 애매해집니다. 다음 타자였던 조용호 선수가 또 투수 앞에 땅볼을 쳤는데 이게 애매하게 좀 느린 바운드가 튀면서 그 투수를 뚫고 1루수 이대호 선수가 잡게 되면서 1루도 비고 결국 내안타가 됩니다. 네, 내안타가 되면서 아예 좀 꼬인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제가 9회 초 KT 타순을 보고 문상철, 조용호, 박경수였으니까 박경수 선수 앞에 두면 이거는 뭔가 큰 거를 맞을 것 같다는 굉장한 불안감에 시달렸습니다. 왜냐면 박경수 선수가 우리 팀한테 홈런을 되게 많이 쳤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저의 오로지 그냥 감인데 그래서 대단히 불안했는데 박경수 선수가 결국 볼넷을 얻어나가면서 1-4 1-2루가 됐고 그리고 이제 다음 타자가 허도환 선수인데 사실 허도환 선수가 타격이 강점인 선수는 아니긴 합니다만은 사실 이날 김원중 선수의 페스티벌 구속이 143밖에 안 나왔어요. 그래서 구속이 안 나오니까 어쩔 수 없이 포크볼하고 커브만 가지고 승부를 했고 그래서 허도환 선수가 저는 이날만큼 무섭게 느껴진 적이 없었거든요. 네. 근데 또 역시나 어려운 승부 끝에 볼넷을 내주면서 1-4 만루가 됐고 사실 절체절명의 위기거든요. 1-4 만루고 2점 차고 네, 이런 굉장히 큰 위기 상황인데 이제 9번 심우준 선수가 등장을 했는데 굉장히 고마운 게 심우준 선수가 2구에 그 원바운드로 튀는 포크볼을 헛스윙을 해줬어요. 그렇게 되면서 굉장히 투 스트라이크 잘 잡았고 그런 상황에서 3루 땅볼이 나왔고 한동희 선수가 3루 땅볼을 걷어 올리자마자 2루로 바로 쏘고 1루에는 이제 심우준 선수가 헤드퍼스트 슬라이딩 들어가면 세이브 됐어요. 그러면서 10대 9로 따라잡히게 되는데 전 여기서 수비에서 사실 많은 분들이 이런 상황 홈병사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많이 얘기를 하시거든요. 근데 저는 사실 한동희 선수의 2루 선택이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우선은 이런 상황에서는 땅볼이 나오면 홈으로 던질 건지 2루로 던질 건지 일단 그 선택을 해야 되는데 결과론적으로 홈으로 던지는 게 맞게 됐고 그 저희가 비디오를 다시 봤을 때는 한동희 선수가 공을 잡을 때 심우준 선수가 그 홈 3루와 홈 사이 절반을 통과를 못했기 때문에 던지면 아웃이 돼요. 아웃이 되는 건 맞는데, 근데 잡자마자 한동희 선수가 2루로 바로 몸이 갔어요. 그러니까 홈 쪽은 보지도 않았고 그냥 그렇게 입력이 돼 있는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땅볼 상황이 나오면 2루로 무조건 던지는 걸로 사인이 나왔거나 아니면 스스로 그렇게 정답을 정해놓고 플레이를 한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자체가 사실 땅볼 자체가 느렸고 타자주자 심우준 선수가 빠르기 때문에 5-4-3 더블 플레이는 사실 어려운 타구인 건 맞아요. 근데 저는 타구 판단이 안 나쁘다고 생각을 하는 게, 이런 상황에서 최악이 뭐냐면 그 홈 쪽으로 한번 봤다가 2루 쪽으로 다시 던지면은 거의 악송구가 나오거나 아니면 한 템포 늦었기 때문에 최악의 경우 올세이브 줍니다. 올세이브 주고 그 다음에 반대로 뭔가 확장을 안 해놓고 2루냐 홈이냐 그걸 고민하는 상태에 잡으면은, 특히 한동희 선수가 아직 뭐 경험이 대단히 많지 않기 때문에 우왕좌왕 하다가 애매하게 던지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 스텝이 꼬이면서 이제 홈 송구가 꼬이거나, 그래서 뭐 홈 송구가 좀 빠지게 가거나 아니면 뭐 주자의 등에 맞거나 이런 경우가 왕왕 나오기도 하고, 한동희 선수가 송구 에러가 올 시즌 제법 있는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에서 본인이 이런 홈 송구에 대한 부담감이 꽤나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위험한 선택을 하지 않고 안전하게 아마 2루로 가는 걸로 정답을 정해놓고 플레이를 한 것 같은데, 저는 이런 플레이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홈 포스아웃이 굉장히 쉬워 보이지만 사실은 힘듭니다. 왜냐면 3루에서 잡으면은 주자하고, 그러니까 3루 주자하고 그 가는 길이 겹치거든요. 공하고 겹치다 보니까 거기에 순간적으로 악송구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이게 사람이 눈앞에 지나가다 보니까 인간이 본능적으로 송구를 똑바로 못하고 그 1루 쪽, 그러니까 포수가 이제 이쪽에 있으면은, 포수가 이게 있으면은 이렇게 잡게 던져요. 이렇게 던지면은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태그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은 그 사이에 이제 살게 된 경우가 되게 많단 말이죠. 그러니까 발이 떨어지고 뭐 베이스 터치를 한다거나 아니면 몸이 떠가지고 베이스 터치를 못하고 태그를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는데, 그런 상황이 생겨 홈에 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플레이의 판단은 저는 괜찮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리고 2-4 1-3루에 정말 무서운 배정대 선수가 나오게 되는데, 이 승부가 정말 좀 백미였던 게, 김원중 선수가 이제 투아웃 잡고 하니까 정말 마지막 힘을 쥐어 짜내가지고 147km 페스트볼로 카운트를 잡고 나갑니다. 그렇게 되고 2구에 몸쪽 떨어지는 포크볼을 이제 헛스윙을 하면서 다행히 유리한 카운트를 잡았고, 근데 이 상황이 대단히 힘든 게 뭐냐면 2-4 1-3루에 9회면은 그 1루 주자가 무조건 스타트를 합니다. 스타트를 하고 그때 2루 송구를 하면 보통 3루 주자가 홈 수동에 대한 부담이 있기 때문에 2루를 거의 송구를 못해요. 그래서 2-4 2-3루를 깔아놓고 가는 상황이고, 아니나 다를까 3구째 투구 때 1루 주자가 스타트를 했고, 공이 이제 공이 이제 땅에 떨어지면서 송구를 못하고 2-4 2-3루가 됐는데, 이게 단타면 역전이고 또 1루는 비어있지만 다음 타자 황재균이고 채우기도 못해요. 그래서 승부를 해야 되는데 이 원볼 투 스트라이크 상황에서 바깥쪽 떨어지는 포크볼에 체크스윙 삼진 낚아내면서 정말 천신만고 끝에 승리를 거뒀고 김원중 선수가 45구 세이브를 거뒀어요. 아마 올 시즌 최다 투구수인 것 같은데 45구 세이브를 하면서 시즌 22세이브를 수확하면서 이날 경기를 정말 귀중하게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그래서 이날 경기가 정말 저는 정말 좋은 경기였다. 이런 경기 직관에서 봤으면 정말 10만 원도 안 아깝다 이런 경기인데 일단 이날 경기의 숨은 MVP는 좀 구승민 선수라고 보고요. 뭐 모두가 주목을 하지만 1.2이닝 동안 30개 던지면서 1분의 3타 3진 무실점이었고 사실 7, 8회에도 도망갈 수 있는 상황이 없지 않았는데 이때 도망을 못 가고 있는 와중에 구승민 선수가 잘 막아주면서 우리 팀이 이길 수 있는 그런 뭐랄까 주춧돌을 굉장히 강하게 놓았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소감은 구승민 선수가 이제 타이트한 상황에서 나가는 것이 내 역할인 만큼 오늘 같은 경기에서도 큰 부담은 없었다면서 감독님과 코치님께서 등판 일정을 잘 조절해 주셔가지고 컨디션도 좋았다고 소감을 정했고 KT 타선이 뛰어나지만은 상대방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고 내가 잘하는 것에 집중하려고 한다 하면서 과정에 충실하다 보면은 결과가 따라온다고 생각했고 어느덧 다행히 좋은 결과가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끝으로 구승민은 이제 그 경기가 얼마 남지 않은 만큼 후회 없도록 최선을 다해 팀이 5강 오를 수 있도록 힘을 보태겠다고 다짐을 했습니다. 그리고 허문회 감독은 역전승을 일군 우리 선수들의 집중력이 칭찬한다. 타선에서 맹타를 기록한 손아섭, 한동희의 활약이 돋보였다. 마운드에서 오랜만에 등판한 구승민이 잘 던졌다고 총평했습니다. 자, 이렇게 경기 내용이 쭉쭉쭉 있었고요. 아무튼 시즌 끝날 때까지 5강 싸움을 계속하게 될 것 같고 사실 5강 이상도 어쩌면 바라볼 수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그거는 정말 기적이 일어나야 되는 거니까 함부로 말하면 안 될 것 같고요. 근데 뭐 오히려 못해도 사실 이 정도 경기력을 보여주면 충분히 행복한 시즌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들고 뭐 개인 기록들도 그런대로 뭐 김원중 선수의 세이브나 그런 것도 풍성하고 뭐 박세웅 선수가 10승을 달성하면 좋겠다는 생각은 굉장히 좀 많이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뭐 샘슨 선수까지 10승 3명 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10승 3명을 한다면 아마 5위를 할 것 같아요. 네, 그 정도 승수가 벌어지려면은 네, 우리 팀이 남은 경기에서 7할 정도 승부를 해야지 5등을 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아마 그렇게 되면은 7할 승률이 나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마지막까지 뭐 응원 열심히 해주시고 뭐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올 시즌 대단히 좀 얻는 것도 많은 시즌인 것 같고 뭐 지나고 지나고 지나서 결과론적으로 올 시즌의 이런 허문회 감독의 팀 운영이 굉장히 긍정적이고 좋은 결과가 많이 나왔다고 지금 이제 결과가 나오고 있어서 대단히 기쁜 시즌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고 다만 이제 아쉬운 거는 작년 시즌에 그렇게 못할 때가 있었는데 올 시즌에 야구장 가지 못하는 게 너무나 아쉬운 시즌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지만 뭐 내년에는 더 좋은 모습으로 또 야구장 갈 수 있기를 내년에 갈 수 있을 거예요 아마 그렇게 믿으면서 네, 오늘 경기 리뷰도 한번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재미있게 봐주셨다면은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다음 주에도 아마 다음 주쯤 되면은 다음 주에도 아마 그냥 2.5게임? 뭐 두 경기? 뭐 아마 세 게임에서 별로 차이 없을 거예요. 근데 세 경기 안쪽으로 유지를 하기를 바라면서 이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룩앤미 사직동 야구해설 루피였고요. 저는 다음 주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